정책 쪽도 한번 보시면 이 간주임대료라는 게 있는데 기준시가가 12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주택 2주택자에 대해서도 간주임대료 과세 적용. 이거 이제 3주택자 이상은 원래 내고 있어요. 5월에. 뭐 저도 내고 있는데 <laughs> 뭐 크게 많이 내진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전세금에 대해서 그거를 이제 소득 그걸 가지고 뭐 예금 금리로 환산을 해갖고 그거에 대한 소득세를 이제 내는 개념인데, 간주임대료, 임대인이 받는 전세금 또는 임대보증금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임대료로 간주해 계산한 금액. 예, 그래서 이거 월세는 기존에도 내고 있던 거고, 현재 월세 소득은 2주택 이상에 대해서 과세하는데 고가주택은 1주택자부터 월세에 과세. 그래서 3주택자 이상은 전세보증금이 12억을 넘으면 뭐 2주택으로 이제 변경이 됐다. 원래 3주택 이상이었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금을 이제 더 걷겠다 이건데, 이게 또 월세나 전세금으로 갈 거예요. 예. 그래서 <laughs> 세금을 많이 걷는다고 좋은 게 아닌데 <laughs> 어쨌든 그렇고, 도정법 개정안 이런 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조합 설립 동의 요건이 완화가 되고 있고, 전체 구분 소유수의 토지 면적 75% 이상의 동의를 받던 것을 70% 이상으로 조정. 요게 이제 큰 거거든요. 이제 5%가 큰 거라 의미가 있고요. 왜냐면은 이게 그 동의서 거들어 다녀보신 분 아시겠지만 70%에서 75% 얻기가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 5% 올리는데 1년 이상 걸리는 데도 많거든요. 참고로 OS 요원 이거 동의서 하나 받아오는데 20만 원인가 주거든요. 일당 따로 주고. <laughs> 그래서 굉장히 빡세다. 근데 이게 5% 떨어졌으니까 좋은 거다. 상가는 뭐 동별 소유자의 50% 이상 동의해서 33% 이상 동의로 바뀌었다. 요것도 커요. 상가가 또 이제 워낙 동의를 안 해주니까. 그래서 요거 이제 빠른 재건축 재개발에 도움이 될 거다. 그래서 이제 도정법 개정안이 나왔고요. 일단 비아파트 기준 완화 뭐 이런 게 있는데, 공시가격 1억 원 이하에서 전용면적 60m 제곱 이하 주택에서 84m 이하에서 뭐 3억 원 이하로 이제 바뀌는 거고, 도시형 생활주택 건축 규제 완화가 이제 60m 제곱 이하에서 84m 이하로도 동급 가능인데, 도시형 생활주택을 좀 크게 지어라 이거예요. 이거 간단하게. 예. 그래서 제로에너지 건축물 의무화 로드맵 강화, 이거는 1000m 제곱 이상 17개 용도에 해당하는 공공건축물을 5등급에서 4등급 이상. 요거 이제 또 의미가 있죠. 건설비가 증가가 돼요. 이 공사비가 증가가 되면은 사업성이 악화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속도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약간 현재 정책 기조에 좀 반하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제로 에너지 건축물이란 게 건축물에 필요한 에너지 부하를 최소화하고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해 에너지 소요량을 최소화한 건축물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사비가 좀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예, 그래서 뭐 청약 시 무주택으로 인정하는 비아파트 범위를 확대합니다. 1억 이하 60m 제곱에서 뭐 3억 이하 8.5m 제곱. 그래서 이제 빌라 사라 이거예요. 한마디로 <laughs> 빌라 도생 사라. 예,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약간 의미가 있는데 지방 부동산에 대해 세금 중과를 완화한다. 종합부동산, 종부세 1세대 1주택 특례가 적용되는 지방 저가 주택 대상 확대. 공시가격 3억 원 이하에서 4억 원 이하. 그러니까 시가로 한 6억 정도인 건데 이 지방에 웬만한 아파트가 6억 이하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지방 아파트 사라는 거고요. 취득세 중과가 제외되는 저가주택 기준을 지방주택에 한해 완화. 공시가격 1억 원 이하에서 2억 원 이하. 그러니까 이거 공시가격 1억 원 이하 산다고 지금 지방에 막 돌아다니고 이랬잖아요, 투자자들이. 그거 이제 2억 원 이하로 이제 바꿔준다는 거라 좀 폭이 넓어졌죠. 이거를 원래는 취등록세 중과를 다 제외를, 이 취등록세 중과를 다운시키면서 이 다주택자들이 지방주택을 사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너무 부담이 되니까 또 이제 국회 통과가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약간 머리를 쓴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기존 1주택자가 지방 준공후 미분양주택 구입 시 세제상 1세대 1주택 특례 유지한다. 뭐 이런 게 있고, 그래서 요런 것도 뭐 약간 이제 영향이 있는데 여기 세 개 중에 제일 영향이 있는 건 이게 되겠죠. 예. 요것도 이제 영향이 있겠고요. 그래서 지방주택을 좀 살리자 이런 의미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 전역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 본격 추진 뭐 이런 게 나왔는데 이게 지금 어디가 될지는 모르죠. 예. 근데 청담 삼성 대치 잠실이 될 확률이 높고 여기 안에서도 재건축 단지 빼고 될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목동, 뭐 여의도, 압구정, 성수전략정비구역 여긴 다 재건축 재개발이잖아요. 여기 안 풀어줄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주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현황 보면 겁나게 많습니다. 다 묶어놨죠? 예, 겁나게 묶어놨고요. 이거 근데 해서 결국은 반포가 많이 올랐는데 반포도 묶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근데 그냥 지나가는 거고. 2025년 정책 방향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거 뭐 간단하게만 보죠. 예. 뭐 주택 공급 확대 뭐 이런 거 있어요. 예. 열심히 공급하겠다. 그다음에 맞춤형 주거 지원, 청년 주택 드림 대출, 청년 희망 드림 주택 공급, 요게 약간 청년들한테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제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출산 가구 주택 공급, 아기를 낳을 계획이신 분들은 굉장히 지금 상황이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여기 청약 뭐 무순위 제도 개선 부정청약 근절해갖고 줍줍 유주택자만 된다. 아, 무주택자만 된다 이런 거고, 대출은 중도상환 수수료 면제되는 거고, 뭐 이렇게 해서 주거 관련해서는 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요렇게 좀 보면은 뭐 열심히 공급하겠다 이런 거고, 뭐 또 이제 공급하겠다 이제 그런 거고, 예. 뭐 이런 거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소위 줍줍으로 불리며 시장 과열을 부추기는 무순위 청약은 무주택 실수요자에게 공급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추진한다. 예, 또한 부정청약을 근절하기 위해 부양가족과 실거주 여부 등에 대한 서류 증급 및 확인 절차를 강화한다. 그리고 과도한 전세대출 방지를 위해 보증 한도 산정 시 소득, 기존 대출 등 차주의 상환 능력을 고려하도록 허그의 전세대출 보증도 개선한다. 25년 하반기 이건데, 이게 빌라나 오피스텔이나 단독 다가구에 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하반기에 좀 이게 영향이 있겠다. 이게 뭐 압구정이나 뭐 은마나 이렇게 그 전세가율이 낮은 재건축 단지는 영향이 없는데, 빌라나 뭐 단독 다가구 재개발지 그리고 오피스텔 이런 데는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어떻게 정책이 나오는지 하반기에 봐야 되고요. 보시면 되고.